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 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은 해오리 수능편 116번째 시간이고요. 2026학년도 6평 영어 33번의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추론 문제고요. 일단 제 방식으로 한번 지문을 설명을 해드린 후에 그 다음에 해설의 오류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we narrow, narrow 한다는 것은 좁힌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좁힐 때 뭔가를 좁히느냐면 뭐 주의라든지 집중이라든지 이런 거에 초점을 좁히는 것일 수도 있을 거야. 문맥적으로 보면 집중한다는 의미랑 가까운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좁힐 때 we are redirecting 그 방향을 전환하고 있는 거지. 그죠? All of our computing power, 우리의 모든 계산 능력의 그 방향을 to the handful of processes of that matter. 그 handful of, handful 이렇게 손 한 줌이란 뜻이에요. 한 줌의 그런 과정들로 좀 방향을 향하게 하고 있는 것이다. 그다음에 어떤 그 과정들이냐면 that matter, 중요한 일, 이게 중요하다는 자동사입니다. 중요한 그런 한 줌의 과정들로 우리의 계산 능력, 즉 인지적인 그런 능력 같은 것들을 다시 방향을 설정해서 향하게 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It's as if, 그것은 뭐와 같냐면 to help with our slow Wi-Fi, to부터 여기까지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to부정사를 쓰인 겁니다. 뭘 돕기 위해서? 우리의 느린 와이파이를 돕기 위해서 we disconnect, 우리가 disconnect한 것은 연결을 끊는다라는 얘기죠. Our phone and tablet, 우리의 그 스마트폰이겠죠. 그 다음에 태블릿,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연결을 끊는다는 것은 와이파이 연결을 끊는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것을 끊는다. Just so that 단지 뭐 하도록이냐면 our video conference 그 call, 우리의 그 화상회의가 won't lag, 지체되지 않도록. 무슨 말이냐면 그 와이파이라고 하는 것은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뭐 그 패드라든지 모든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공통으로 인터넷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와이파이가 느리게 되면 그 소스를 많이 잡아먹으니까 만약에 세네 개가 있다고 하면 세네 개에 균등하게 자원을 그 얼마 안 되는 자원을 분배하다 보니까 지체가 일어날 수 있다고, lag가. 그죠? 그래서 지체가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러면 화상회의 같은 경우 막 끊기거나 중간에 얘기가 안 나오거나 뭐 로딩이 일어나는 것처럼 막 지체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도록이라는 얘기가 끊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의 문맥적 의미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중요한 한 줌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이 our video conference call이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our conference call과 our video conference call과 process, the handful of processes that matter, 얘가 문맥적으로 같은 걸 지칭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래서 narrow 한다는 건 뭐예요? 필요 없는 거 싹 다 끊어버리는 것이 되는 거지. disconnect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Narrowing also helps with, 그 좁히는 것은 또한 helps with, 도와줍니다. Goal attainment, 목표의 달성을 또 도와준대요. 그러니까 목표 달성을 또 도와준대. 뭐 narrowing이 좋은 점이 있다는 얘기네. 맞죠? It cuts out all of the other distractions. 그것은 잘라버린대. 모든 다른 그런 distractions, 산만하게 하는 거, 혼동스럽게 만드는 것들을 잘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And places the most important goal. 그리고 둔대요. 가장 중요한 목표를 front and center, 제일 정면 가운데다 둔다는 얘기. 제일 우리 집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위치에 둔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the other distractions라는 것과 똑같은 것이 our phone and tablet이 같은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여기 나온 것을 통해서도 문맥상의 동의어와 대립어를 연결해 볼 수가 있어요. 동의어와 대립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when we home in, 그래서 home in하는 것은 집중한다라는 얘기고요. 이 표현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뒤에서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집중을 할 때, 즉 home in은 문맥적 의미가 이제 narrowing하고 비슷하게 쓰인 겁니다. We increase, 우리는 증가시킵니다. motivational intensity, 동기의 강도를 증가시키고 그러므로 reinforcing that, reinforce라고 하는 것은 원래 강화한다는 뜻인데 그래서 that절이 나오면 that절의 내용을 굳게 만들어준다. 확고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that 이하를 확고하게 만들어줍니다. What's in front of us? 우리 앞에 있는 것이 is what we should be after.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 뒤쫓아야 하는 것. Be after 원래 추구하다, 뒤쫓다, 원래 뒤에 있다 해서 나온 표현이에요. 그것이다라는 것을 확고하게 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For a brief moment, 잠깐의 순간 동안 the trade-off can be worthwhile. 그 trade-off라는 것은 교환, 거래라는 뜻이 되는 거니까 그 교환이 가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교환이라고 하는 것은 집중하는 거죠. 집중하게 되면 뭘 얻게 됩니까? 집중하면은 distraction 일어나, 그 distraction 같은 거 다 끊어버리잖아요. 다른 것들 다 끊어버리고 하나에 초점을 맞추는 거 아닙니까? 중요한 거에. 그것과 우리가 얻는 것이 뭡니까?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표를 달성하기가 더 쉬워지고 이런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the trade-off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the가 붙었을 때는 글쓴이가 이 독자들도 알 거라고 생각해서 붙이는 거니까 아, 이게 뭘 주고받았는지를 우리가 문맥적으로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쓸데없는 거 다 끊어버려서 집중을 하게 되면 목표를 쉽게 달성할 수 있다. 이게 주고받은 겁니다. 하지만 when we blank, 우리가 빈칸을 할 때 we start to miss, 우리는 놓치게 됩니다. Cues and signals, 단서라든지 아니면 신호를 놓치게 돼요. 그럼 이거 뭔가 안 좋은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죠? We get locked in on one path. 우리가 Locked in이라는 것은 갇히게 되는 거죠. 어디에 갇히게 되냐면 하나의 경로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Without being able to step back, 뒤로 물러서서 see a better route, 더 훌륭한 그 경로를 볼 수 있는 것 없이 보지 못하고 하나의 경로에 갇힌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지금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되면 한 경로에 갇혀 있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실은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갇혀 있으니까 다른 걸 못 봐. 사실 집중을 안 하면 딱 뒤로 물러서서 넓은 시야를 통해서 어, 저기 더 좋은 게 있네, 절로 가야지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부분의 내용은 집중하는 것이 가져오는 문제점 또는 부작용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죠? 이 앞에까지는 집중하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when we are stuck, narrowed in for too long. 그래서 narrow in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는 narrow가 자동사로 써서 narrow in 그러면 home in하고 비슷한 말로 쓰일 수가 있어요. 뭐뭐에 집중하다는 의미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narrow가 타동사로 써서 narrow 목적어 in 그러면 목적어를 집중시킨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home in이라는 것이 막 이렇게 유도 미사일을 목표에다 갖다 이렇게 적중시키는 이런 뉘앙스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된 상태로다가 오도 가도 못하는, 꼼짝 못하는 상태가 될 때, 그러니까 한 곳에 너무 집중해서 다른 걸 못하게 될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건 locked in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지. 이 when we are stuck에서 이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 앞에서 나왔던 be locked in, get locked in하고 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Narrowed in for too long, 너무 지나치게 오래. 이거를 잡아내는 분들이 별로 없던데 지나치게 오래는 for a brief moment, 잠깐의 순간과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기서 여러분들 ABPS를 막 강조하는 그 어떤 강사보다도 제가 ABPS를 더 적용을 잘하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이게 역설 아닙니까? 그죠? 가르치는 사람보다도 오히려 못 그 잘못 쓰면 위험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더 잘 쓴다. 재밌는 겁니다. Narrowing이라는 개념이 나왔어요. Narrowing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A가 되겠죠? 또 다른 하나는 B가 될 겁니다. A는 뭐가 되냐면 for a brief moment, 잠깐 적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 B가 뭐가 되냐면 지나치게 오래 적용하는 겁니다. 지나치게 오래 적용하는 겁니다. 이게 두 개가 나온 겁니다. Narrowing이 잠깐 적용하는 거, 지나치게 오래 적용하는 거. 잠깐 적용하면 어떻게 돼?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죠. 목표에 집중할 수도 있게 되고, 그리고 동기 뭐 아까 동기가 뭐 motivational intensity 강화, 동기의 어떤 강도를 강화시킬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죠? 근데 지나치게 오래 적용하잖아. 그럼 뭐가 생긴다는 게 나왔어요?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 부작용이라는 건 뭐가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사고율이 올라가거나 사고가 올라가거나 또는 performance drops, 수행 능력이 떨어지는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얘기야. 부작용의 예들이 나오고 있죠. 그죠? 이렇게 A, B를 나누는 것이 옳은 분석이죠. 그죠? 아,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 생각하실 거야. 아니, 저 선생님은 ABPS를 모든 문제에 적용한 문제가 생긴다는 저런 강사가 어떻게 ABPS를 더 적용을 잘할까? 희한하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ABPS라는 걸 제대로 적용하려면 근거가, 그 배경, 그 전제가 뭐냐면 ABPS를 더 잘 적용하기 위한 전제가 뭐냐면 글을 완벽히 이해하는 거야. 글을 완벽히 이해하는 사람은 ABPS 적용을 완벽하게 할 수 있어. 물론 ABPS라는 개념이 존재할 때. 하지만 글을 완벽하게 이해 못하면 ABPS를 어떤 게 A고 어떤 게 B고 어떤 A가 중요하고 어떤 B가 중요하죠. 이런 개념이 안 생겨요. 뭐가 P고 뭐가 S고 막 헷갈린다고. 여러분들 이 지문의 난이도가 지문 난이도가 쉬웠는데도 불구하고 오답률 올라갔던 이유가 뭐냐면 학생들은 이렇게 본 것 같아. 학생들은 narrowing, 좁히는 거. 이거의 반대말은 distract. 그? 산만하게 하는 거. Narrow의 반대말은 distract지. Narrow의 반대말은 distract니까 지금 여기는 지금 반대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왠지 나쁜 얘기 나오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narrowing은 좋은 건데 반대 나쁜 거 나오고 distraction이 나쁜 거니까 distraction 들어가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1번을 많이 뽑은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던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가 지금 집중된 상태로다가 꼼짝 못하게 될 때 너무 오랫동안 그러면 우리의 그 사고율이라든지 아니면 수행 능력이 사고율 올라가고 수행 능력이 떨어진다. 안 좋은 결과 나온다. 그 다음 문제 보세요. 우리는 놓친다. 어? 경고음을 듣는 걸 놓친다. 경고음 못 듣는다는 얘기죠. 이것도 부작용이잖아. 그 다음에 there is a problem elsewhere. That signal. 그다음 뭐 어떤 경고음이냐면 신호해주는 경고음이야. 뭐를? 문제가 다른 곳에 있다는 걸 신호해주는 경고음도 못 듣는다는 얘기야. 부작용이잖아. 그러니까 이 글은 여기서 we are stuck narrowed in 이게 narrowing이에요. Narrowing인데 narrowing 자체는 좋고 나쁜 게 아니야. 이 글에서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역동적 다이나믹한 개념이에요. 근데 학생들이 그렇게 ABPS 같은 이분법적 개념을 너무 지나치게 함몰돼 가지고 적용을 하게 되면 narrowing 무조건 좋은 거지. Narrowing 무조건 좋은 거니까 distraction 무조건 나쁜 거야. 그럼 narrowing하고 distraction이 대립이구나. 이렇게 푼 애들 있을 거야. 솔직히 얘기해봐. 그렇게 푼 학생들 있어, 없어? 그렇게 배워서 푼 학생들 있어, 없어? 그렇게 풀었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함몰돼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처럼 글의 내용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틀에다가 그냥 꽉꽉 끼워넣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 거야. 여기서 틀렸잖아? 수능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지금 이 문제가 보여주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개념의 역동성이에요. 개념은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다.
이해됩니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함몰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빈칸에는 지금 요 내용하고 똑같은 얘기 들어가니까 우리가 빈칸하면 실마리 단서라든지 신호를 놓치게 된다. 지금 같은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 얘기에는 아까 얘기 들어간 요 얘기랑 똑같은 게 들어가야 되지. 이 얘기랑. 그러니까 정답이 remain zoomed in for too long이 들어가는 거죠. For too long, for too long 똑같네. 이 표현도 똑같네. 너무 쉽게 나왔네요. Zoomed in 봅시다. zoom in이라고 하는 것은 줌을 땡긴다는 얘기입니다. 줌을 땡기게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사진 찍고 있는 싶은 대상이 있어. 근데 주변에 너무 산만하게 많은 게 있어. 그러면 땡기잖아. zoom in 하게 되면 그 대상만 나오는 거예요. 이 비슷한 옛날에 비슷한 표현이 한번 기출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럼 zoom out 한다는 건 뭐야? 줌을 밀어서 폭넓게 전체의 시야가 담기게 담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zoom out 하는 것은 여기서 보면 distraction 포함해서 다 담는다는 얘기고 zoom in 한다는 것은 중요한 것에만 초점 맞춰서 집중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이거 같은 의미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해설 강의 평가를 보겠습니다. M1 조정희 선생님은 뭐 대부분 괜찮았는데 handful이라는 표현을 잘못 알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이따 오류를 지적해 드릴 것이고 M2 김지영 선생님은 reinforcing 뒷부분의 구조를 파악하는 실수를 하셨어요. 이거는 실력이 아니라 실수입니다. 저는 실수인지 실력인지 파악하는 능력도 있어요. 강사들이 문장을 쭉 읽으면서 하면 잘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일부의 내용에 함몰돼 일부의 내용만 초점 맞추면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김지영 선생님 그 실수입니다. 실수. 그럼 이명 선생님은 큰 문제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현티는 a하고 the의 구별 못하는 것 같고요. 어휘의 기원을 창조도 했고요. 대립 개념이 존재하지만 AB 언급도 안 했습니다. 이거 언급도 안 했어요. 그죠? 이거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주현 선생님의 강의가 있더라고요. 봤어요. 역시 number one. 어? 여기 언급된 분들 중에 최고 number one 모범적 사례입니다. 제일 잘하십니다. 역시 실력은 어디 가지 않는다. 김범구 선생님도 해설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이투스 선생님들이 가장 이 33번 문제 난이도 제일 높았던 문제에 대한 해설을 제일 잘하셨던 것 같습니다. M1 조정식 선생님이 이제 the handful of 부분에서 handful에 관련해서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 손으로 꼽을 수 있는 과정, 손으로 꼽을 수 있는 과정, 손으로 꼽을 수 있는 과정. 그러면서 이러면 이렇게 PD 이런 표현도 합니다. PD님 여러 과정일까요? 소수의 과정일까요? 이러면서 소수의 과정이죠. 기껏 해봐야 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Handful은 손가락 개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손 안에 뭔가 가득 담았다는 뜻이에요. Handful이라는 표현은 셀 수 있는 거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셀 수 없는 거에도 쓰입니다. 옥스퍼드 사전에 나온 handful의 사전 보면 설명 보면 줌, 줌, 줌이 한국 줌, 줌과 움큼, 한 줌, 한 움큼 이런 의미가 있다고요. 그래서 a handful of rice 그러면 한 줌에 한 움큼의 쌀이 되는 거라고요. 요게 handful이야. 그래서 이 부분은 handful의 의미를 잘못 알고 계시다, 어? 착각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M2 김지현 선생님은 이 부분, 이제 when we home in, we increase motivational intensity, reinforcing that what's in front of us is what we should be after 라고 했는데 이 부분 이제 reinforcing, 그러니까 강화하면서 뭐를 우리 눈앞에 있는 것을 강화하면서 이렇게 해석하시고 뒤에 있는 거를 대강 해석하면서 처리하셨는데 여기서 that절이라는 것을 놓치셨어요. 이거 아마 못 보신 것 같아요. 이거는 실력이 아니라 실수로 보입니다. 션티 보겠습니다. Home in on은 야구에서 기원한 표현이다. 기원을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홈으로 질주하는 느낌이. 이렇게 막 그 야구 1루, 2루, 3루 홈을 그려놓고 이렇게 돌아가서 일로 가는 이런 그림까지 그리면서 설명하시더라고. 느낌이야. 완전 하나의 지점으로 집중하고 있다. 이건 이제 소설을 쓰신 다음에 그거에 끼워 맞추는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 뉘앙스를 가지고 말을 만드는 게 중요해. 어디에 집중하다, 전념하다, 헌신하다, 어디에 전력 질주하다가 다 맞아요. 집중하다라는 원래 뜻이기 때문에 맞고 나머지는 다 틀린 뜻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 fact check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xford English Dictionary의 이제 verb 동사로서 목적어 없이 home in이라는 표현이 home이 뭐로 나오냐면 동물에게 있어서 return by instinct, 돌아간다. 그의 영역으로 그 떠난 후에. 그래서 a dozen geese homing to their summer nesting grounds. Dozen geese 그러면 12마리의 그런 geese 거위들인데 얘네들이 그 여름에 거처로다가, 그죠? nesting grounds 둥지를 만드는 그런 지역으로다가 이제 돌아가고 있는 12마리의 그런 거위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home이란 말이 이제 homing pigeon이란 말로 많이 쓰입니다. Homing pigeon 그러면 그 집으로 돌아오는, 왜 그 옛날에 그 비둘기 같은 것들 서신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데리고 가잖아. 그러다가 다시 그 뭐 메시지 묶어가지고 보내면 지 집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서신이 왕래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잖아요. 그 homing pigeon이 거기서 나온 거거든. 거기서 홈이라는 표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of a pigeon bred by long distance racing이라는 표현, 이것도 연관되어 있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원래 요 뜻에서 홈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home in one이라는 표현은 어떻게 쓰이냐면 그 비둘기가 막 집을 막 찾아가는 게 미사일을 쏘면 목표를 찾아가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home in one이라는 표현이 move or be aimed toward, 뭘 향해서 움직여지거나 겨냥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아주 엄청난 정확성을 가지고. 그러면서 예문 나오는 게 미사일이 나오잖아, 미사일이. 이해되죠? 그 다음에 요 표현에서 이제 개념이 확장되어서 나온 표현이 focus attention on, 몸에 집중하다는 표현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home in이라는 표현이 집중하다는 표현으로 쓰일 때의 의미는 원래는 비둘기라든지 새 같은 게 집을 찾아간다는 뜻에서 나온 것이고 그게 미사일의 목표를 향해 간다는 뜻에서 나온 것이고 그게 집중한다는 뜻으로 다 나오기 시작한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메리엄 웹스터의 설명도 있는데 제가 지금 되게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이거 설명 못합니다. 이게 나왔다. 한번 멈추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미나이에게 물어봤어요. 한국 야구 중계나 용어에서는 이게 홈인이란 말이 야구에 쓰이냐라고 물었더니 한국 야구 중계나 용어에서는 타자가 홈베이스를 밟아 득점하는 것을 홈인이라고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는 일본식 영어의 영향이 크며 영어권 야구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야? Japglish죠. 어? Japglish. 그 Jap이 원래 Japan에서 나오니까 Japglish라고 발음해야 되겠지만 잡글리시, 그죠? 약간 잡스러운 영어입니다. <laughs> 어? 이건 잡스러운 영어죠, 그죠? 쉽게 얘기해서 이거 우리나라에서 막 이렇게 쓰면 이제 우리나라 원래 기원이 일본이기 때문에 콩글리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본식 영어예요. 일본에서 쓰는 잘못된 영어입니다. 영어에서는 홈에 들어올 때는 그냥 come home이라든지 이런 말 쓰겠지 홈인이란 말 안 써요. 안 씁니다. 그렇게 근데 션티는 설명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저번에 제가 저번 강의에서 얘기했던 어떤 설명이 좀 떠오르기도 하네요. 봅시다. 션티는 여기서 PS로다가 잡아서 풀었어요. lag가 P고 narrowing이 S다. 근데 narrowing에는 not S, not only S, narrowing이 S일 뿐만 아니라 또 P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아까 잡아놓은 것처럼 narrowing 자체는 좋고 나쁨이 없는 건데 narrowing을 잠깐 적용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만 narrowing을 지나치게 오래 적용하면 부작용이 나온다. 이렇게 잡는 것이 올바르게 이 개념을 잡은 겁니다. A, B로 잡아야죠. 그죠? A, B로 잡는 게 훨씬 더 나은 겁니다. 시간이 없어서 자세히 내용을 설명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면 narrowed in for too long 이 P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narrowing이 이제 잠깐 적용이냐 지나치게 오래 적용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것이 글의 핵심 내용이니까 약간 벗어나 있는 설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B를 중요시하는 분이 왜 이렇게 안 했을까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무슨 표면적 단서가 있어가지고 그 단서가 있을 때는 A, B 쓰는 것이고 단서가 없으면 PS로 가는 건가? PS라고 느끼려면 어차피 의미 관계를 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A, B도 마찬가지예요. 의미 관계를 따져서 그 이해를 해야지만 나오는 결과예요. 다시 말해서 누누이 얘기하지만 ABPS라는 걸 제대로 적용하려면 그를 이해해야 돼요. 그를 이해해야지 ABPS로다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실전에서 정리할 필요가 뭐 있어? 우리 실전에서 이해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얘는 이해를 위한 전제가 아니라 ABPS는 이해를 위한 전제가 아니라 이해의 결과물이라는 얘기야. 근데 학생들은 그것이 전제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막 드립하면 뭐가 될 것 같지? 그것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중요한 것하고 distraction하고 이거 반대 개념으로 봐가지고, 그죠? 왠지 빈칸에는 distraction이 들어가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잘못된 개념 설정에서 생긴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대립 개념이 등장하지만 AB 분석을 안 하고 있어요. AB 대립 개념은 자의적으로 하고 싶을 때만 분석하는 것인가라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실전이면 언제는 하고 언제는 안 하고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더 좋게 AB를 잡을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안 잡고, 그죠? PS로 갔느냐. ABPS로 배운 학생들 중에는 분명 narrowing을 S로 정의하고 끝까지 S라고 생각할 학생들이 존재했을 것 같습니다. 이랬을 가능성 되게 높습니다. 그런 학생들은 당연히 틀렸겠죠. 평가원이 말해주고 싶은 거. 얘들아, 획일적으로 가면 죽는다 라는 문제인 겁니다. GPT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처음에 narrowing을 S 해결책으로다가 정의해버리면 학생들은 narrowing을 무조건 S구나라고 기억을 하게 되고, 그런데 뒤에서 zoomed in too long P로 바꾸게 되면 둘 사이가 narrowing이 zoomed in too long이라는 것을 놓칠 수가 있다. 이걸 놓치게 되면 문제를 못 푼다는 얘기죠. Narrowing이 zoomed in too long하고 같은 말인데 같은 말이라는 걸 못 잡게 되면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GPT의 객관적 분석이에요. 이걸 제대로 가르치려면 narrowing은 S 하지만 over narrowing은 P다. 이 얘기예요. Narrowing은 S일 수 있지만 over narrowing은 P다. 이것도 그러니까 SP로 다 갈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AB로 가면은 잠깐 적용하면 좋은 결과 나오고 이걸 지나치게 오래 적용하면 나쁜 결과 나온다. 이렇게 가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개념은 맥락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며 그것을 읽어내는 것이 진짜 독해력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게 독해력이라고. 틀에다 끼워 맞추다 보면 분명히 오류 생긴다고. 이분법적인 분석의 틀은 참고는 되지만 그 자체가 해답이 되지는 않습니다. 챗GPT는 똑똑하네요. 그죠? 똑똑하네요. 여러분들은 GPT의 말 안 믿습니까? 어? 물론 GPT 틀릴 경우도 있지만 GPT가 틀리는 경우는 지가 사실을 모르거나 왜곡할 때이고 논리의 분석 이런 것들은 GPT 잘합니다. 오늘의 해오리는 이 정도로 제가 시간이 없으므로 간략히 끝내도록 할게요. 제가 반박을 기다리겠습니다. 어? 반박을 기다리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다뤘던 내용에 대해서 반박하고 싶은 분들, 뭐 관계자분들 있으면 언제든지 반박해 주세요. 반박을 안 하시면 이거는 반박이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럴 시청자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반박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토론을 통해서 토론을 하게 되면 더 명확하게 문제가 드러날 수도 있거든요. 토론을 통해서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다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해오리 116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